과연 그 코비로 인해서 이렇게 많은 인원이 사실 이렇게 MT를 할 수 있을까 많은 걱정과 염려를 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뭔가 확신이 있는 거는 3월 달부터 코비가 시작될 때 모든 학교나 교회가 close되어 있을 때에 우리 캐나다 총신은 믿음으로 봄학기를 시작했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하나님 은혜로 이렇게 끝나게 됐고, 또 그런 하나님의 좋으신 하나님의 그 역사하심을 우리가 체험했기 때문에 MT를 하게 됐는데, 처음부터 우리가 계획하기를 MT는 우리가 선교하는 MT를 하자. 작년에 우리가 한 군데를 했는데 이번에는 하나님 은혜로 두 군데를 하게 됐어요. 할렐루야. 이것은 뭐 많이 해서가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명령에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고 선교하는 게 우리의 사명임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실천적인 삶을 못 살았기 때문에 적어도 여름에는 이렇게 우리가 원주민 선교를 함으로 현장에서 단련받고 또 훈련받고 또 연단을 받는 그런 귀한 시간을 통해서 업그레이드가 좀 성장을 하면 좋겠다. 그래서 시작했는데 너무 참 감사하게 모든 분들이 협조하고 또 협력해서 이렇게 아름다운 선을 이룬 줄 믿습니다. 제가 학장으로서 부족하지만 여러분들이 협력해 주시고 또 서로서로 이렇게 친교하고 또 이해해 주심으로 여기까지 왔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종강 메시지 이 시편 49편 4절과 5절 말씀이 특별히 5절에 제가 주목을 했어요. 묵상을 하면서 본문을 관찰하면서 먼저 쑥 들어오는 첫 번째 단어가 성도들이, 그래, 성도들. 밑줄을 쳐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이 성도들이 누구인가? 이 성도들은 구원받은 백성입니다. 또 구별된 사람들입니다. 헬라어로 보면 에클레시아. 에클레시아는 주님께서 세상에서 불러내어 모은 회중이다.
즉 요즘 말하면 교회가 에클레시아인 줄 믿습니다. 교회가 성도인 줄 믿습니다. 건물이 아니라 여러분 자신이 하나님의 각각 하나님이 부여해 주신 교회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먼저 목사가 되기 전에, 먼저 사역자가 되기 전에 성도가 되어야 돼요. 예, 하나님의 구별된 사람이 될 때에 하나님께서는 목사로도 사용하고 선교사로도 사용하고 각종 하나님의 기름을 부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게 하실 줄 믿습니다. 예, 그러면 그들은 어떻게 사는 존재인가? 이 본문에 보니까 성도들은 즐거워하며 기쁨으로 노래할지어다. 예, 즉 즐거워할 줄도 알고 노래할 줄도 아는 사람이라고 말씀합니다. 예, 놀라운 얘기예요. Rejoice가 있어요. 예, 우리 속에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기쁨이 충만하죠? 아, 예. 여러분들이 매 시간마다 지금 8번의 예배를 드리면서 제가 찬양을 할 때 너무 기뻐하는 모습에 매일 울었어요. 저는 기쁨으로. 울음이 두 종류가 있더라고요. 슬퍼서 우는 거하고 너무 기뻐서 감격에 의해서 눈물이 나오는. 근데 저는 그런 울음이 계속 나오게 됐어요. 하나님 주시는 rejoice의 역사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이런 찬양이 있는 삶이고 경배를 드린 삶이고 늘 주님 앞에 기쁨을 드러내는 그런 존재가 성도들, 사역자의 삶인 줄 믿습니다. 예, 그런데 어떻게 여기 보니까 어떻게 즐거워했나요? 여기 보니까 5절에 영광 중에 즐거워한다 그래요. 놀라운 얘기가 나옵니다. 예, 여기 보니까 영광이 나옵니다. 예, 영광이 뭐냐 하면 뭡니까? 영광이. 이 원어로 보면 히브리어 카보드라는 걸로서 신의 현현입니다. 하나님이 임재한 것을 의미합니다. 예, 모세가 떨기나무 불꽃 가운데서 호렙산에서 하나님이 불꽃같이 임하여서 그가 그것을 보는 순간에 엎어져서 나는 죄인이라고 고백하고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이스라엘의 영도자가 되어 이끄는 지도자가 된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임재하심. 예, 그것이 뭐냐 그러면 영광입니다. 예, 근데 여기에 히브리 원어로 정확히 보면 이런 뜻입니다. 하나님의 영 안에 들어갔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 안에 쑥 들어갔다는 거예요.
예, 그렇게 하나님의 영 안에 쑥 들어가면 어떤 존재가 되냐면 4절과 같은 존재가 되는 거예요. 우리 다 같이 4절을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는 자비한 자를 기뻐하시며 겸손한 자를 구원하여 아멘이십니까? 제일 중요한 게 하나님께서 나라는 존재의 부족하고 모나고 어떻게 보면 보잘것없고 하루에 12번씩 변하고 하나님 뜻대로 살지 못하는 이 부족한 사람을 보시고 기뻐하시는 게 영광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영 안에 들어간 사람들은 그가 못나도 하나님은 예뻐 보이는 거예요. 그가 정말 어떻게 보면 세상 사람들에게 보잘것없이 보여도 하나님에게는 그보다 더 귀한 존재가 없다는 사실을 우리 주님이 영광으로 나타낸 줄 믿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영광 속에 지금 들어갔기 때문에 이런 영광 속에 들어간 우리 존재들이 즐거워 안 할 수가 없어요. 기뻐 안 할 수 없어요. 새 노래로 여호와를 찬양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삶은 늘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찬양하는 삶인 줄 믿습니다. 이런 큰 은혜 속에서 저는 이 찬양 한번 불러보고 싶어요. 예, 우리가 어메이징 그레이스, 예, 반주 좀 부탁할까요? 예, 반주. 이거 참 왜 그러냐면 제가 나도 그런 존재였고 여기에 있는 예, 존 뉴턴이, 이 뉴턴이죠, 이 사람. 존 뉴턴은 그 노예 무역상이잖아요. 근데 얼마나 많은 노예들을 팔아먹었어요. 인신매매로 그러니까 주님이 그 가운데 임했을 때 그가 고백한 내용이 이겁니다. 예, 저와 여러분이 다 이런 존 뉴턴 같이 수많은 죄를 범하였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종으로 신학교에 불러줘서 목사가 되고 전도사가 되고 선교사가 되었다는 것 꼭 잊지 마세요. 내가 잘나서 이곳에 와 있는 게 아니다 이거예요. 한번 그걸 생각하면서 우리 찬양합시다. 두 손 들고 한번 찬양합시다. 나는 죄인 살리신 영차 광명을 큰 죄악에서 아멘. 다같이 우리 비참한 존재인데 구해주셨다는 게 예수님이. 그리고 나같이 장님 같은 블라인드인데 눈을 떠서 영안을 열게 해주셨다는 거예요. 여러분과 저는 그와 같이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존재인 줄 믿습니다. 늘 이 은혜를 잊지 마셔야 돼요. 우리가 목사가 됐을 때, 또 사역자가 됐을 때, 지도자가 됐을 때 말씀을 전할 때는 언제든지 겸손하지 않으면 아름다운 구원이 이루어지질 않습니다. 은혜가 되질 않습니다. 언제든지 낮은 마음으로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수종드는 마음으로 말씀을 전하고 또 그 말씀대로 살고 그리고 내일 매일마다 새 노래로 주님을 찬양하는 그런 삶을 살 때 여러분을 따라서 많은 제자가 양산이 되고 수많은 영혼들이 구원받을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여기 중요한 마지막 표현 한 가지가 나와요. 5절에 겸손한 그들의 침상에서 기쁨으로 노래할지니. 마지막 이 구절이 너무나 와서 저는 와닿습니다. 그들의 침상에서. 여기에 침상은 어떤 곳이냐 하면 아무도 보지 못하는 곳입니다. 프라이빗, 사적인 공간입니다. 가장 적나라하게 내가 누구인지를 드러나는 곳입니다. 한마디로 홀로 있는 공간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여기를 주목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MT 왔어요. MT에서 준비하고 MT에 맡은 일을 합니다. 겉으로 드러나는 것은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러나 보이지 않는 그 공간에서 어떻게 내가 감당하고 있는가.
이거 하나님께서 주목하는 거예요. 또 어떤 사역을 할 때 그 사역에 드러난 부분들은 실제 그거 아니에요. 드러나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척 할 수 있어요. 그러나 드러나지 않는 그 곳에서 그가 하나님 앞에 어떠한 삶을 살고 있는가. 침상에서가 그 뜻입니다. 우리가 신학교가 겉으로 볼 때 아, 그냥 설렁설렁 잘 되는구나 이렇게 생각할지 몰라도 그렇게 잘 되는 이유는 보이지 않는 침상에서 눈물의 헌신과 수고의 땀이 있기 때문에 같이 열매가 있는 것이에요. 모든 사역이 그렇습니다. 여러분이 교회를 개척했을 때도 마찬가지고 어떤 선교의 사역의 담당자를 맡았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열매가 어떻게 나타나냐? 겉으로 드러나는 곳에서 나타나진 않습니다. 프라이빗 보이지 않는 그곳에서 그가 얼만큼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전심을 다해서 영혼들을 사랑하며 그것을 사역을 감당하고 있는가? 그거 하나님께서 주목하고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우리 귀한 선지생도 여러분, 또 우리 총신 가족 여러분, 앞으로 여러분들이 똑같이 사역자들이 됩니다. 하나님 앞에 부름받아서 지금 훈련을 받지만 반드시 여러분들도 영혼을 맡아 사역을 할 때가 올 것입니다. 그때 가장 중요한 것은 사적인 공간 침상에서 여러분들이 불평하지 말고 절대 불평하지 마세요. 그 사람의 인격이 거기서 나타나요. 뒤에서 그러면 우리는 모를 수 있어요. 그러나 우리의 심장 폐부까지 다 보시는 하나님은 그것을 주목하고 있는 거예요. 그 사람이 안 되는 이유가 있는 거예요. 침상에서 불평하고 부정적인 소리를 하고 그리고 그 모든 것의 본연의 영으로 역사한다면 결국 하나님은 그를 사용하지 않을 것입니다. 꼭 기억하세요. 그래서 우리가 여기에 첫 번째로 기억한 게 성도가 되라. 아멘. 구별된 사람이 되라는 것입니다. 먼저 두 번째, 날마다 노래하며 즐거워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존재가 되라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에 남이 보이지 않는 그곳에서 더 열심히 하세요. 침상에서, 정말 침상에서 드러내지 말고 남이 알아주든 안 알아주든 하나님이 원하는 길을 가면 반드시 그 사람이 높임을 받고 사용될 줄 믿습니다. 오늘 결론적으로 우리 귀한 폐회예배를 통해서 오늘 이제 다시 현장으로, 어떻게 보면 밴쿠버 현장으로 다시 들어갑니다. 오늘 이번에 말씀 충만히 받은 거 꼭 삶 속에 실천하면서 모든 사람 앞에서 그렇게 귀하게 존중받는 사용되는 사역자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죠. 우리 옆 사람하고 손잡고 한번 함께 축복해 주세요. 이렇게 일어나셔서 축복해 주세요. 네, 손잡고 우리 옆 사람 동료들을 위해서 한번 기도해 주시고, 만약에 내가 영광 중에 즐거워하지 못한 거 있다면 회개하시고, 또 침상에서 내가 제대로 못했다면 다 털고 밴쿠버로 가십시다. 배 안에 가기 전까지 싹 정리하고 우리 다시 출발하는 새로운 도약의 기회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같이 주여 삼창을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할렐루야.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이 얼마나 많습니까? 하나님, 우리가 프라이빗 하나님 앞에 우리 인간에게는 보이는 그곳에서만 잘하려고 합니다. 안 보이는 그곳에서 얼마나 많은 죄를 범하는지 몰라요. 불평하는 것, 원망하는 것, 부정적인 소리, 비난, 모든 것을 나서에게 떠나고 회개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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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로 축복하게 하시고 격려하게 하시고 새롭게 하게 하시고 아버지 앞에 영광을 돌리게 하여 주시고, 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우리가 주님이 하셔야 됩니다. 주님이 하셔야 됩니다. 주님이 하셔야 됩니다. 주님이 만져주셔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주여, 주님이 인도해 주시고 역사해 주시고 역사해 주시옵소서. 역사해 주시옵소서. 우리 한번 귀한 주의 만져 주시옵소서. 간절히 원합니다. 할렐루야. 주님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주여 감사합니다. 오 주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의 이름으로 예배하는 우리를 인도해 주시옵소서.
주여, 주여, 아버지, 주여, 주여, 아버지, 주여, 오 주여, 주여, 아버지 주여 감사합니다. 예, 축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교통하심이 오늘 2020년 캐나다 총신 여름 MT에 위에 오신 모든 우리 총신 가족들 위에, 또 우리 캐나다 총신 위에, 섬기는 교회 위에, 두고 온 가정 위에, 또 자녀들 위에, 전 세계 교회 위에, 또 지금도 선교지에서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선교사님들 가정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